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주실 말씀은 시편 일 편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일 편 일 절에서 육 절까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아멘. 담임 목사님 나오셔서 복 있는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어, 우리 교역자들이 도전하자고 이렇게 큰 소리를 쳤는데 어, 진짜 한 해 어, 믿음으로 좀 도전 같이 함께 했으면 좋겠어요. 어, 삼 부 예배, 오후 예배 때는 항상 제가 기도 제목들을 같이 함께 나누는데요. 어, 올 일월 달만 해도 이제 신년 할애식, 신년 할애회 이렇게 해가지고 어, 각 부서마다 이렇게 어, 새해 인사도 하고 또 축복하고 이렇게 하는 시간들이 있어요. 오늘 당장 이제 공동회가 마치고 나면 오늘은 어, 장로회에서 하고요. 어, 셋째 주 정도 되면 우리 산업선교에서도 하고, 내일은 총회 목사님들 전체 모여서 신년 할애 어, 예배를 또 같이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같이 기도해 주시면서 단순하게 서로 이렇게 격려하고 축복하는 시간을 넘어서서 어, 서로가 버팀목이 되어지고 어, 서로 서로 기도의 어떤 동역자들이 되어져서 어, 삼겹줄이라고 하죠. 이렇게 뭉치면 엄청난 힘이 되어져요. 그래서 우리 장로님들 뿐만 아니라 현장에서 있는 우리 산업인들이나 각 교회 개혁교단으로 모여있는 수많은 교회 목사님들과 장로님들이 진짜 하나님이 원하는 그런 그림 속에서 도전하는 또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일월, 유월 계속해서 이제 수련회들이 진행되어집니다. 수련회는 말 그대로 어, 영어로는 retreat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어, 활 쏘는 거 있죠. 우리 저 위장로님이 지금도 이렇게 활 쏘시는지 모르겠는데요. 활을 쏘려면 활을, 활 시위를 뒤에로 쭉 당기는 거예요. 이걸 보고 수련회 그 retreat이라는 그런 단어로 의미가 주어져요. 그러니까 수련회는 뭐 하는 거냐니까요. 더 멀리, 더 정확하게 날아가기 위해서 힘을 이렇게 쫙 모으는 거예요, 뒤에. 대충 모으면은 가다 그냥 툭 떨어지겠죠. 그런 것처럼 수련회라는 거는 영적인 것들을 충전시켜서 이제는 왜 겨울, 여름에 이렇게 수련회가 많냐니까요. 학기를 시작하는 우리 학생들이 영적으로 충전할 만큼 충분히 해야 그 어, 완전 불신 세계 속에 정말 사실은 어른들보다 더 어려운 현장일 수도 있어요. 자기들은 뭔가 삶이 정리가 채 되지 않는 상황에서 세상으로 나아가는 사회를 맛보잖아요. 그래서 어, 충분하게 하나님의 영적인 어떤 충, 은혜로 충만케 되어져서 어, 현장으로, 자기들의 현장으로 뛰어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이번 주에는 또 교역자 수련회가 있고요. 어, 우리 청소년 수련회, 대학 청년 수련회 이렇게 계속 어, 진행됩니다. 이번 주 토요일은 또 우리 부모님들, 또 청소년 사역자들 수련회를 앞두고 같이 함께 또 모여지는 어, 기도의 모임으로 시작하는 어, 일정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마지막 하나는 우리 청소년 어, 일본으로 가는 단기 선교가 있어요. 이제 십팔 일 셋째 주 정도 되겠죠? 그때면 이제 발대식도 하고 이렇게 할 거예요. 같이 아이들이 앞에 나와서 우리 오전 예배 때 어른들에게 기도 제목도 알리고 어, 잘 다녀오겠다라고 선서도 하고 뭐 이렇게 하는 발대식이 있을 건데요. 오늘 오전 말씀처럼 정말 귀신 문화가, 우상 문화가 어, 넘쳐 흐르는 그 땅에 복음을 또 생명의 비밀을, 축복을, 하나님의 복을 흘러 넘치게끔 전달하고 와야 될 발걸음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우리가 이제 새해가 되면 제일 많이 하는 인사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렇게 해요. 뭐 세상 사람들도 그렇고 우리도 교회 안에서도 어, 정말 많이 인사 그렇게 했죠. 어, 복이라고 하면 세상 사람들도 원하지만 교회에서 훨씬 더 많은 이야기들을 하는 것 같아요. 예전에 여러분들 거의 매년 일 년에도 뭐 두세 번씩 축복 대 부흥성회 그래가지고요. 앞에가 꼭 단어가 붙어요. 축복받는 부흥성회. 그래서 뭐 축복받기 위해서 막, 막 들이밀고 막 앞자리로 앞자리로 막 오죠. 그러면 이제 분강사들이 앞자리는 금자리, 뭐 저 뒤에 자리는 어 뭐 이렇게 동자리 뭐 이렇게 해가지고 앞에로 오라고 막 하고 복 받으려면 앞자리 앉으세요 막 했는데 다 복 받기 위한 뭔가 그런 어떤 교회 안에서의 많은 프로그램들이 진행되기도 했었어요. 오늘 본문에도 보면 아브라함을 너는 복이야, 복의 근원으로 내가 삼을게 라고 하셨던 하나님의 말씀도 있는데 어, 우리가 새해 인사하면서 새해 저주 받으세요 이렇게 인사하는 법은 없어요. 어, 작년하고 비슷하게 사세요, 비슷하게 사세요, 뭐 작년하고 똑같으세요 이렇게는 인사를 안 해요. 더 지금보다 작년보다는 좀 더 나은 삶, 더 건강하고 더 좀 풍요롭고 더 힘있는 한 해가 되게 해달라고 하는 그런 어떤 격려, 축복 담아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렇게 인사하죠.
세상에서의 행복한 사람의 기준, 그게 뭘까요? 행복이라는 거는 복이 들어있어요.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복, 그 복의 기준이 뭘까요? 어, 우리나라는 유교의 어떤 영향력이 굉장히 깊이 스며들어 있죠. 유교에서 말하는 복 다섯 가지가 있어요. 그 첫 번째가 오래 사는 법이, 복이에요. 장수의 복. 젊어서 죽지 않고, 예전에는 저희 가문에도 저희 할, 할아버지 유해 때 보니까 젊어서 굉장히 중요한 일을 할 때쯤 돼서 세상 떠나는 그런 일들이 너무 많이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오래 살까, 이게 굉장한 복이에요. 그래서 유교에서 말하는 복의 첫 번째가 뭐냐니까 장수의 오래 사는 복. 그 중에 오래 살기만 하는 게 아니고 오래 사는데 궁핍하고 가난하면 그건 진짜 복 없는 거죠. 오래 사는데 너무 힘들게 가난하게 가난하게 살면 그건 복이 아니에요. 그래서 장수의 복도 있지만 뒤따라오는 게 재물의 복이에요. 그래도 내가 먹고 살 만큼 조금은 여유를 부릴 만큼의 재물을 가지고 있는 걸 어, 복이라고 해요. 돈도 있어요. 오래 살아요. 근데 세 번째가 뭐겠어요? 건강해야 돼요. 아파가지고 계속 누워있는데 돈 많고 오래 살면 뭐 하겠어요? 그건 복이 아니에요. 그래서 유교에서도 어, 장수의 복, 재물의 복, 세 번째가 건강의 복이에요. 건강하게 오래 살고 많은 걸 누리고 살아야지 라고 하는 거예요. 네 번째가 그러면 건강하고 재물도 있고 오래 살면 뭐 하느냐? 선행을 베풀고 덕을 베풀면서 사는 게 복이야. 다섯 번째가요, 죽을 때도 막 이상하게 막 죽는 게 아니고 평안하게 죽는 거, 그래가지고 저 명당자리에 묻히는 거, 그걸 복이라고 생각했어요. 그게 우리 한국 사회에 굉장히 깊이 스며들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교회 안에서도 하나님의 복 그러면요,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오래 살고 재물 있고 건강하고 그런 복들을 먼저 떠올려요. 우리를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도 우리에게 저주받기를 멸망받기를 원하지 않으세요. 복을 주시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아브라함도 부르자마자 너는 복이야 라고 말씀하셨던 그 복. 그럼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행복한 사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성경에서 말하는 복, 그 복은 어떤 복일까요? 오늘 시편 전체를 주제 삼고 있는 시편 일 편을 오늘 본문으로 택했어요. 시편 일 편의 시작 단어가 복이죠. 복 있는 사람은, 그렇게 시작해요. 시편 일 편은 모든 어, 설교자들이 말하는 것처럼 시편 백오십 편 전체의 주제고요. 어떻게 보면 성경 전체의 핵심 어, 주제가 시편 일 편이에요. 복 있는 사람.
그래서 이 여기 안에서의 복은요, 유교에서 말하는 것처럼 뭔가 재물이 있고 장수하고 이게 복의 개념이 아니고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의 복을 말씀해요. 성경에서 말하는 것은 가장 우선순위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먼저 따지는 거예요. 어떤 개념이냐니까요, 신명기에 모세가 그렇게 고백해요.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하나님하고 너가 너무 가깝네, 친밀하네. 야, 너는 어떻게 그 창조주 하나님의 복을 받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 야, 너는 진짜 행복한 사람이야. 그런 이야기예요. 뭔가 대단한 걸 소유하고 있어서가 아니고 하나님과 연결돼 있고 하나님의 그 은혜 안에 담겨져 있는 삶을 보고 복 있는 사람, 성경에서 말하는 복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복 있는 사람은 이 말은요, 감탄사예요. 야, 너무 좋겠다. 너는 복 있는 사람이네. 우리가 언제 이런 감탄사를 써요? 재벌 이 세, 재벌 삼 세. 집에 돈이 너무 많아가지고 몇 조, 그 밑에서 그냥 아무 일 안 해도 살 수 있는 재벌 이 세, 재벌 삼 세를 보고요, 옆에 있는 친구들이 다 부러워해요. 야, 너 좋겠다. 그럼 복을 갖고 있냐 안 갖고 있냐의 문제가 아니에요. 네 할아버지가 재벌이라며, 와, 좋겠다. 이, 이 말이에요. 예를 들면 예전으로 따지면 태어났더니요, 어디 저 노예 자식이 아니고 왕의 아들이에요. 그건 뭐 다 끝난 거예요. 그러면 왕의 아들로 태어났다. 요즘에 대통령은 아무 힘이 없고요. 옛날에 왕의 아들이다? 그러면 이제 다 끝난 거예요. 뭐 어떻게 살든 다 그냥 살아남아지는. 그리고 옆에 있는 사람들이 보면요, 너무 부러워할 수밖에 없는, 그게 성경에서 말하는 복이에요. 야, 너가 하나님과 친해? 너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어? 야, 너가 어떻게 하면은 하나님의 능력의 손 안에 탁 잡힌 사람이야? 야, 너는 복 있는 사람이네? 이게 성경에서 말하는 복의 굉장한 중요한 근본이에요. 그래서 성경은요, 복을 위해서, 복받기 위해서 찾아가는 게 성경에서의 복 있는 사람의 모습이 아니에요. 이미 복의 근본 속에 다 들어와 있어요. 복이 내게 와 있는 거예요. 이미 그 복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고 나의 아버지 되세요. 아까도 우리 권사님이 계속 기도하는데 전 너무 감동이 됐어요. 계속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라고 부르는데, 야, 그래, 그게 우리 신앙생활이지 라는 생각이 진짜 들었어요. 저 멀리 있는 하나님 이렇게 부르는 게 아니고 그분이 내 아버지시에요. 그게 우리의 신앙 고백이고 그게 우리가 받은 복의 근본이에요. 열심히 복을 받기 위해서 열심히 뭔가를 해야 되는 게 아니고 신앙생활은 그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이미 복의 한복판에 들어와 있음을 알고 그걸 누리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성경에 보면 시편은 복이라고 시작하면서 제일 끝 단어가요, 망하리로다. 두 개로 딱 나눠져요. 복 있는 사람하고 망할 수밖에 없는 악인하고 두 존재로 딱 부류로 성경은 완전히 딱 가운데가 없어요. 이럴까 저럴까가 없어요. 복 있는 사람 아니면 악인, 망할 사람. 두 개로 딱 나눠져요. 성경의 기준이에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복 있는 사람으로 부르시고 복 있는 자의 그 자리에 앉아 계시는 게 얼마나 큰 축복인지요. 그러면 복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성경은 딱 구체적으로 언급합니다. 그게 이 절이에요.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 여호와의 율법을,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는 자. 그러면 반대로 악인은, 하나님께 인정받지 못하는 악인은 어떻겠어요? 말씀을 대하는 게요, 싫어요. 부담돼요. 즐겁지 않아요. 그래서 오늘 일 절에 나와 있는 악인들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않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않고, 이 모든 단어의 핵심은 자기의 소견이 옳은 대로 행하는 하나님의 뜻을 싫어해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듣기 싫어해요. 그래서 자기의 자리, 자기가 원하는 자리, 자기가 원하는 길, 자기가 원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게 악인들의 삶의 모습이에요. 억지로 하는 거죠. 자기가 하고 싶은 거 그냥 하고 살고 싶어 해요. 말씀을 읽어라 부담되고 하기 싫고 뭔가 억지로 해야 된다는 느낌, 즐거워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 뭐 데이트를 한다, 연애를 한다, 사랑해서 결혼을 했다, 사랑이라는 전제 조건 앞에 있으면요, 억지로가 없어요. 사랑을 위해서 내가 억지로 뭔가를 해야지, 이렇게 해야지, 부담을 막 가지고 그러지 않아요. 내가 좋아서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게 사랑의 근본의 모습이죠. 의무적으로 하는 거 이미 이제 사랑이 식어가기 시작해요. 뭔가 버티려고 의무적으로 뭔가를 행동을 하기 시작하는 거. 그래서 오늘 하나님의 복에 있는 사람의 그 자리에 서 있는 사람의 특징은 말씀을 즐거워해요. 어떻게 해요? 말씀 듣는 거, 말씀을 공부하는 거, 그리고 말씀을 읽는 거를 즐거워하는 거예요. 어, 여러분들에게 말씀 읽기에 어, 훨씬 더 유익하도록 우리 성경 읽기표도 드리고 내년 이천이십육 년에는 우리 이제 백오십 독을 합시다, 뭐 이렇게 했죠. 어, 많은 어, 여기저기 저하고 이제 인맥이 있는 목사님들도 연락이 와요. 교회 주보를 보니까 백 해가지고 이렇게 숫자가 계속 앞에 써져 있는데 그게 뭐냐요? 아, 이거는 개인이 한 사람이 백 독을 하자는 게 아니고 우리 교회 전체가 목표로 삼고 백 독을 하는 거다. 내년에는 좀 더 높일 거다. 그렇게 도전할 거야. 막 이렇게 이야기하면, 아, 우리 교회도 해볼까? 막 이렇게 해서 아이디어를 얻어가는, 어, 목사님들이 꽤 있더라고요. 우리가 한 해 한 해 하는데 말씀 읽는 게 어, 막 억지로 해 나가는 거? 그건 억지지. 내가 즐거워하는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들이 즐거워서 말씀을 대하는 거, 여러분들이 지금 말씀 읽고 묵상하게 편리하도록 우리가 묵상의 자료들을 사무실에서 팔아요. 오늘 만나, 우리 어, 개혁총회에서 만든 어, 자료죠. 오늘 만나도 있고요. 매일 성경도 있어요. 지금 오늘 만나는 어, 이번 달 시작이 에베소서예요. 어, 매일 성경은 창세기로부터 시작해서 지금 읽어나가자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조금 이제 말씀을 즐거워한다라는 개념으로 조금 더 한 발 더 들어가려면 어? 에베소서? 아니면 성경 읽기에 여러분들이 무슨 뭐 구약 성경 모세 오경을 읽는다? 그러면 한 번 정도는 시간을 내셔서요, 서점을 가세요. 안 그러면 인터넷에라도 거기에 관련된 참고 책들이 있어요. 평신도들이 읽을 수 있는 책들, 아니면 목사님들 좀 괴롭히세요. 목사님 책 좀 하나 추천해 주세요. 내가 지금 창세기를 읽기 시작했는데 창세기를 조금 더 풍성하게 알 수 있도록 성경만 읽어가지고는 되게 어려워요. 그래서 저는 이제 지금 개역 개정 성경도 있지만 새번역 성경도 읽고 또 메시지 성경처럼 성경이 아닌 성경처럼 생겨있는 아주 풀어져 있는 그 성경책도 제게 있고요. 이렇게도 읽어보고 저렇게도 읽어보면서 이해하려고 성경을 좀 더 알아가려고 막 노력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평신도들이 읽을 수 있는, 여러분들이 뭐 복음서를 읽는다? 그럼 복음서에 관련된 책들이 있어요. 아주 간단하면서도 쉽게 조금 더 풍성하게 읽을 수 있는 그런 참고 도서들도 여러분들이 좀 옆에 두시면 훨씬 유익될 거예요. 이렇게 해서 말씀을 듣고 말씀을 배워가고 말씀을 읽는 거에 대해서 즐거워하는 거. 제가 이제 올해 이천이십육 년을 목표로 하나를 삼았어요. 우리 오후 예배 때는 어 조금 말씀을 더 깊이 알고 우리가 어 필요하다면은 어 조금 어려운 성경을 대해야 되겠다. 그래서 지난번도 말씀드린 것처럼 요한계시록을 같이 함께 공부하려고 해요. 저도 공부를 많이 해야 돼요. 어 그래서 저도 이미 벌써 책들을 한 두세 권을 사놨어요. 그 읽어가면서 제가 또 어 이전에 알고 있었던 것들을 같이 함께 잘 정리해가지고 아, 삼 부 때 우리 오후에 이 시간에는 어, 요한계시록을 같이 해야 되겠다. 그래서 아, 이거를 청년들이 들으면 훨씬 더 좋은데 이걸 어떻게 청년국 예배하고 연결을 시켜볼까? 뭐 이런 고민도 지금 막 하고 있어요. 이번에 교육자 수련회 가면 이런저런 많은 좀 의논을 좀 같이 해보려고 합니다. 아무튼 어, 우리 교회가 하나하나 성경들을 알아가고, 그래서 지금 마가복음을 쭉 읽어왔잖아요. 성경 읽는 거나 성경 공부하는 걸 되게 좋아하신 분들은요, 이미 마가복음에 관련된 뭔가 다른 책을 이렇게 읽어보고 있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럼 훨씬 유익되고요, 더 풍성하게 알게 되어져요.
말씀을 묵상하는 습관들을 조금씩 더 들이주세요. 그래서 여러분들 묵상이라는 거는 잠깐 멈추는 거예요. 멈춘다는 말은요, 조금 내가 음미하려고, 오늘 이번 주 주일날 말씀이 이거였는데 여기에서 내가 꼭 놓치지 말아야 되는 게 뭐지? 그걸 생각해보고 다시 한번 좀 이렇게 어, 뭐 뚜렷하지 않다 그럼 또 한 번 더 들어보기도 하고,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말씀을 내 것으로, 그래서 어, 소가 되새김질 하듯이 또 한번 생각해보고 또 한번 더 내 마음에 또 담, 담아보고 담아보고 하는 걸 보고 묵상이라고 해요. 저는 묵상하는 걸 되게 즐거워해요. 그래서 어, 성경을 하나 이렇게 딱 말씀이 저에게 부딪혀오면 되게 많은 것들을 이렇게 저렇게 제 삶에 직접적으로 이렇게 연결을 시켜보려고 참 노력해요. 여러분들이 말씀을 즐거워한다, 그 속으로 좀 들어가려면 혼자 이거를 해내려면요 쉽지 않아요. 그래서 필요하다면 두 사람, 세 사람 짝을 지으세요. 교회 안에서 잘 통하는. 그래서 서로 오늘 내가 읽고 또 은혜 받았던 구절들, 그걸 매일같이 막 엄청난 막 방해되는 문자 이런 거 보내지 마시고요. 간략간략하게 서로가 점검해주고, 그런 게 내 어떤 삶의 어떤 시스템처럼 딱 틀이 되어져서 그 삶이 계속 습관처럼 진행되어지도록 놓치지 않도록 해줄 수 있는 그런 몇 명의 동역자들을 같이 함께 두는 건 되게 바람직하고, 묵상하고 오늘 본문에 있는 것처럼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아침 저녁으로 묵상한다 라고 했을 때 그 삶을 내 것으로 삼기 위한 굉장히 좋은 방법이기도 해요. 그래서 어, 저는 문자를 보내도 될 수 있으면은 이렇게 단톡방에다가 이렇게 확 한 번에 다 보내는 걸 되게 싫어해요. 한 사람 한 사람 이렇게 어, 제가 생각하면서 어, 그렇게 보내는 걸 훨씬 저는 더 즐거워하거든요. 그래야 나한테 보내는 게 조금 더 마음이 더 와 닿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막 여러 명에게 보내는 것보다는 부모님들은 자녀들에게 한 주간에 특히 매일매일 보내기가 어려우면 이번 주 주일날 받았던 말씀을 주일날 저녁 아니면 월요일날 아침에 학교 보내면서 여러분들이 엄마가 아빠가 이번 주는 이런 응답의 메시지를 안고 기도하고 있단다. 그럼 너를, 너를 위해서도 기도해. 잠깐 일 분도 안 되는 시간에 잠깐 한두 줄 여러분들이 톡을 보내놓으면 아이들 입장에서는요, 자기들은 아무것도 안 해도 부모님들이 그렇게 살아가는 게 모델이 되어져요. 샘플이 돼요. 아, 신앙생활을 저렇게 하는 거구나. 그걸 한 번도 보지 못하고 자란 아이야, 그걸 매번 경험하면서 자라는 아이들하고는요 달라요.
말로 변화시킬 수 있는 거는요, 정말 한계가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여주는 거, 모델이 되는 거, 여러분들이 샘플이 되어지고 뭔가에 복을 흘러 보내주는 그 자리에 서는 거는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부부간에 아니면 부모가 자녀에게 필요하면은 한 두세 명, 많으면은 훨씬 그게 더 의무화되어 버리고 싫어, 저 힘들어요. 그래서 딱 마음 통하는 몇 명들이 어, 내가 하루 은혜 받는 성경 구절 잠깐 잠깐 언급해주고 어, 같이 기도 제목들이 이렇게 소통되어지는 그런 어, 공동체 어, 그런 팀을 만드는 것도 굉장히 유익할 겁니다. 필요하다면 개인적으로 묵상 노트를 만들어 보세요. 그래서 내가 그래서 큐티 자료들이 있는 거예요. 거기에다가 오늘 내가 어, 나에게 탁 도전해 주신 하나님의 어, 성경 구절 아니면 한 단어 그걸 적어놓고 어떨 때는 감사의 내용도 적고 기도 제목도 적어보고 일기 쓰듯이 여러분들이 묵상 노트를 차곡차곡, 어떨 때는 정말 딱 뒤져보면요, 어, 한 달에 세 번밖에 안 적어졌네? 내가 이번 달은 진짜 정신없이 바쁘게 살았네? 내가 하나님도 온데간데 없이 잊어버리고 살았던 그런 한 달일 수 있겠다. 그럼 다음 달에는 갱신하게 돼요. 새롭게 또 시작할 수 있어요. 그래서 뭔가 흔적을 자꾸 남기면 여러분들의 삶에 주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라는 그 삶 속으로요, 한 걸음 한 걸음 더 깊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삶을 가지고 하나님의 교회를 든든히 세워가는 거예요. 그거 하라고 주신 게 직분이에요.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이 직분이 뭔가 교회 안에서 다른 게 아니고요, 이렇게 교회가 아름답게 힘있게 세워지는 것에 모델이 되고 샘플이 되라고 세워둔 직분이 그런 직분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부분들을 가지고 교회의 모범, 부모님들은 가정의 모범이 되어지는 그런 축복들이 꼭 되어지는 어, 사역이 되길 바랍니다. 저는 어, 다음 세대를 위해서 후대 사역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엊그제도 우리 집에 아이들을 키우는 저 부모 한 다섯 가정이 집에 왔더니요, 애들까지 다 숫자 셌더니 한 스물두 명 되더라고요. 거의 반낮에를 막 집에서 정신없이 놀다 갔는데요. 저는 그게 어떻게 보면 저의 목회 사역에 큰 거예요. 그래서 한 분이 그러더라고요. 목사님은 다음 세대의 사역을 마이주로 해. 어, 저는 그게 맞는 말이에요, 저에게. 예를 들면 설교를 가지고 하는 거는 제 영역은 아니에요. 그 설교 이후에 성령의 역사가 반드시 같이 있어야 해요. 제가 할 수 있는 거는요, 저의 삶의 모습이 뭔가 보여져서 샘플이 되고 모델이 되어지면 그것처럼 큰 사역이 없어요. 당장은 드러나는 게 아니지만, 그래서 저는 집으로 불러서 또 집에서 이렇게 그걸 받쳐주는 제 와이프가 그걸 좋아라 해서 너무 감사하지만, 그렇게 해서 예전에 부산에 있을 때도 대학 사역 할 때는요, 대학생들이 저희 집에 와서 자기들이 이제 알아요. 아, 자꾸 가면은 뭔가를 해주면 안 돼. 우리가 가서 해먹어야 돼. 그래서 라면도 사서 들고 오고, 자기들이 와서 그냥 있다가 놀다가 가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그 안에서 주고받는 대화, 사는 모습들을 보면서 아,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그런 삶을 조금씩 조금씩 삶 속에서 엿볼 수 있어요. 그게 영적인 유산이에요. 그게 우리 중직자들이고 그게 우리 교역자들이 어, 감당해야 될 역할인 거죠. 그래서 저는 사실은 어, 목회, 특히 후대 사역의 중심은요, 먹는 거예요. 얘들아 같이 잠깐 먹고 같이 한 집에 들어와서 같이 뒹굴고 이리저리 시간 보내다가 가면 별거 아닌데 많은 영향력들이 전달되어져요. 말로 일로 때우는 게 아니고 그런, 그래서 오늘 말씀처럼 주야로 묵상하는 삶, 하나님의 말씀이 즐거워라고 할 때 어떤 삶의 모습들이 드러나는지는 우리 부모, 우리 중직자들이 굉장히 중요한 모델이 되죠. 마지막입니다. 이랬을 때 하나님이 결론처럼 주시는 답이에요. 이천이십육 년 제가 오늘 첫 주 오후 예배에 이 말씀을 같이 나 함께 나눌 때 제 머릿속에 그려지는 그림이 그게 삼 절이에요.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된다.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여서요, 뿌리가 깊이 물에 닿아 있어요. 그래서 이런저런 많은 가뭄이 들어도 이 나무는 사시사철 열매를 맺어요. 오늘 보세요. 그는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고 그 잎사귀는 마르지 않아요. 그래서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케 되어진대요. 그게 하나님 앞에 복을 받은 사람, 복 있는 사람의 특징, 복 있는 사람의 삶을 딱 열어보면 아, 말씀을 즐거워하는 사람이네. 말씀을 공부하는 거, 말씀을 듣는 거, 말씀을 읽는 거를 되게 즐겁게 생각하고 그 삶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이네. 그 삶은 하나님이 어떻게 응답하시냐니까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처럼 하나님이 깊은 뿌리를 내리는 그런 삶으로 인도하신대요. 그 삶은 육 절의 마지막이죠. 여호와께서 인정해요. 하나님께 인정받는 삶이에요. 자녀들이 여럿 있어요. 부모가 인정하는 자녀는요, 좀 달라요. 그렇죠? 내가 볼 땐 저 애가 제일 믿을만해. 내가 정말 다 사랑해요. 다 사랑하는데 인정하는 거하고는 좀 달라요. 그래서 하나님께 인정받는 사람. 그런데 사 절부터 오 절을 보면요, 악인은 그렇지 않대요. 바람에 나는 겨와 같아요. 뿌리가 없어요. 악인들은 심판도 못 견디고 죄인들은 의인의 모임에 들어가지도 못해요. 그리고 그들의 삶은 여호와께 인정받지를 못해요. 그래서 우리의 결론이 그쪽이 아니고 우리는 복 있는 사람. 그래서 오늘 마지막으로 예레미야 십칠 장을 한번 같이 읽어보려고 합니다. 오늘 시편 일 편하고 연결되어지는 구절이에요. 예레미야 십칠 장 오 절에서 팔 절이에요.
우리 같이 한 목소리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냇가에 뿌리를 깊이 내리고 있는 복 있는 사람의 모습과 그렇지 않은 바람이 나는 겨와처럼, 겨처럼 이리저리 떠도는 악인들의 모습은 어떠한지 오늘 예레미야 십칠 장 오 절에서부터 팔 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무릇 사람을 믿으며 육신으로 그의 힘을 삼고 마음이 여호와에게서 떠난 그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라. 그는 사막의 떨기나무 같아서 좋은 일이 오는 것을 보지 못하고 광야 간조한 곳, 건건한 땅, 사람이 살지 않은 땅에 살리라. 그러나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그는 물가에 심어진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그 잎이 청청하며 가무는 해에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함 같으리라. 성경에 딱 원리예요. 복 있는 사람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지 않는 사람. 이 두 가지로 딱 나눠져요. 그래서 오늘 이천이십육 년을 시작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한 단어예요. 아, 나를 하나님이 복 있는 사람으로 부르셨어. 내 정체성이야. 그래서 이 복 있는 사람으로서 계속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비밀이 뭐냐? 내가 말씀을 즐거워 묵상하는 사람이에요. 그 삶이 하나님이 정말로 기뻐하는 삶이에요. 왜요? 우리를 인도하시는데 말씀이 가장 앞에 서거든요. 모든 목사든 누구든 교회든 공동체든 시대든 하나님이 인도하심을 결정했을 때 주시는 첫 시작은 뭐냐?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말씀부터 주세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요. 다 살려내요. 그래서 이번 이천이십육 년 정말로 말씀을 붙잡고 어, 그렇게 시작하는 우리 모든 예일의 믿음의 권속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에 다 같이 한번 기도하십시다.